최근 경남과 부산이 먹는 물 취수원 확대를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. 먼저 낙동강을 깨끗하게 살리려는 노력이 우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낙동강과 인근 하천들은 평상시에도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. 적은 비라도 와서 하류로 떠내려가는 게 오히려 다행인 상황. 현장 점검 삼백육십 도에서 살펴봤습니다. 권정숙 기자입니다.
부산 경남 지역민들의 젖줄인 낙동강, 깨끗하고 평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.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. 낙동강으로 이어지는 밀양의 한 지방하천으로 배를 타고 나가봤습니다. 바로 눈에 들어온 것은 하천변의 쓰레기. 페트병에 무, 비닐 등이 수초에 걸려 널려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 흘러 들어온 줄 모를 오랜 쓰레기로 물색도 맑지 않습니다. 주민들은 전날 내린 비로 그나마 쓰레기는 떠내려가고 물은 맑은 것이라고 전합니다. 지류에서 낙동강의 본류로 더 들어가 봤습니다. 다리만 지나면 국가가 관리하는 국가하천. 네, 저는 지방하천에서 다리를 건너 국가하천으로 내려왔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나오자마자 바로 다양한 쓰레기들이 쌓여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한번 내려서 육지에서 어떤 상황인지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이 위쪽 부분에 쓰레기가 쌓여있는 이 부분까지 홍수 등이 났을 때 물이 차였던 곳입니다. 이처럼 강물이 흐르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이렇게 다양한 쓰레기들이 방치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물 흐름이 느려지는 강가 곳곳마다 박힌 쓰레기는 마치 띠처럼 이어져 있습니다. 둔치에는 이천이십 년 하천 범람으로 물에 잠긴 흔적도 그대로, 당시 휩쓸려온 것들도 다 수거되지 않았습니다. 네, 또 다른 장소입니다. 최근에 버려진 것 같은 쓰레기부터 언제 버려져서 흘러내려왔는지도 모르는 아주 오래된 쓰레기들, 그리고 누가 와서 몰래 버린 것 같은 그런 쓰레기들까지 지금 이 공간에 모두 있습니다. 보다 못한 어민과 주민들이 국민신문고 등에 수년간 민원을 제기했지만 돌아온 건 형식적인 답변이었습니다.
부산 시민들이나 우리 경남 하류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이 바로 식수 아닙니까? 식수인데도 누군가 조금씩이라도 신경을 써주고 하면은 이런 걸 갖다가 환경부에서도 예산도 있고 다 치울 수 있는데 아예 한번 나와보질 안 합니다. 그러니 강이 죽어가고.
지류에서 낙동강 본류로 들어간 쓰레기는 결국 하류인 부산으로 흘러갑니다. 그 과정에서 부유 쓰레기는 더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. 물론 하천 쓰레기 수거도 이뤄집니다. 하지만 대부분 하천변이나 둔치에서 수거한 것일 뿐 부유 쓰레기까지는 손을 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. 게다가 예산도 많지 않고 상시적이지도 않은 데다 관련 부서들도 나뉘어져 있습니다. 불법 투기를 막는 대안도 크게 없습니다.
쓰레기 수거를 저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부서에서도 그 관련 사업, 뭐 예를 들어서 상수원 관리 지역이라든지 그런 쪽은 또 따로 관리를 하시거든요.
하천 변이나 둔치 같은 데 이제 산재돼 있는 이런 쓰레기 수거를 주로 이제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실제로 물 위에 떠 있는 부유 쓰레기 이런 거는.
비가 오지 않아도 쓰레기가 점령해가고 있는 낙동강. 앞으로 얼마나 많은 쓰레기로 몸살을 앓게 될지 우려는 현재 진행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.